네, 안녕하세요. 서준티비 브롤스타즈로 하고 있습니다. 옆에 있는 이분은 제 동생 유준이입니다. 전 서준티비여서 알고 있을 거고요. 오늘은 듀오 showdown을 해보겠습니다. 하이스트도 해볼 거고요. Showdown이랑 하이스트 이 두 개로만 가보겠습니다. 네, 일단 저는 레온이 있습니다. 네, 앵그리 로봇이 있으니까 할, 재밌겠네요. 그럼 준비 완료 가겠습니다. 네, 시작됐습니다. 네, 방금 조금씩 팀원이랑 얘기는 나누겠습니다. 들릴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아, 제, 아이, 조심하세요가 아니라 죄송합니다. 아, 네네. 이땐 튀어야 돼요. 튀어야지.
엄마.
아, 왜? 왜, 이인, 대. 왜 우리가 이런 생고생을 해야 되는 건데요?
엄마.
유준님.
아니, 파큐가 기다리고 있잖아.
네, 이제 조금 있, 네. 우리 둘이 제 동생이랑 형이랑 하면 못할 게 없죠. 거의. 네, 앵그리봇 하나 나온 거 저희가 처치한 거겠죠.
파큐 아홉 개인 놈 있다. 봤어? 파큐 아홉 개 뜬.
어, 그럼 우리가 또 아홉 개로 돼야지. 네, 유준이랑 같이 하는 거니까 서유티비로 하겠습니다. 네, 조심해야 되는데. 나이스. 먹고 튀어. 하나만 먹고 튀어. 어, 네. 조금씩 이야기하는 겁니다. 샤라라, 샤라라. 네, 아픕니다. 좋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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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숨어야지.
응, 파이퍼랑 쓰.
앙, 앙. 잉, 졌습니다. 파워큐브 십팔 개 실화야? 둘 다 이십 랭크이기 때문에 삼 일에도 트로피가 영이에요. 네, 하이스, 하이스트 돌아가면서 한번 하려고 했는데 유주님이 좀 거부를 해가지고 showdown 좀 많이 했다가 하이스트를 가겠습니다.
이거까지 다섯 번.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네, 이제 박살냈고요. 위쪽에 누가 있던데? 네, 엘버리모. 우리 둘이 합치면 이길 수 있죠.
이 바보 똥꼬로 봐라. 이 바보 똥꼬야.
네. 우리는 팀이다.
이런 바보 똥꼬를 처리할 수 있는 팀이다.
우리는 통신이 가능한 팀이다. 그날. 셀리 파워큐브 몇 개냐?
어, 나요.
세 개요, 세 개. 앵그리 로봇이. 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궁 있냐? 궁 채워, 쟤네한테.
오케이, 스파이크 부서고 끌고 주, 아,
뒤졌냐?
아니?
아, 빗나가서. 야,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먹지 마. 나이스.
응.
와, 열세 개예요. 야, 야, 튀어, 튀어, 튀어. 튀어야 되는데. 야, 내가
아이씨.
여기 넌 개.
아, 죽어!
야, 니가 죽어!
와, 다 피남고 다는 거 봐.
네, 위험했습니다.
위험했다.
위험했다.
위험했다, 임마들아. 안 위험했다.
나이스. 마침내 유주님도 살아나고 일 위를 달성했습니다. 이십 랭크여도 일 위 한 건 마찬가지입니다. 상자를, 네, 마침내 대형 상자도 깔 수 있게 되었고요. 전 모을 겁니다. 하이스트에다가 하이스트 생성지가 이렇게 생겼으면 네, 이렇게 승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파이퍼가 있어서 좀 불안하네요. 저는 일단 수비를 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아,
음, 됐어.
네.
네.
네, 발리님이, 발리가 누군진 모르겠는데, 바보 멍청아. 네, 저쪽에 불이 있는 모양이에요. 유수님은 그렇게 저도 궁을 써버렸습니다. 저희는 셋이니까 뭐. 저희는 셋이니까 안 하던 짓을 할 수가 있죠. 아, 네. 두 님은 부수고 있고요. 저는 불이 궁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궁 방어를 하겠습니다. 아, 파이퍼가 다 죽였네. 아이셰. 네, 워워워입니다. 완전. 나이스. 발리 몸빵. 제가 맞을걸 발리가 맞았죠. 아. 아. 네, 얼마 안 남았는데 발리가 잘해가지고, 아, 궁 쓰려고 했는데 못 썼죠. 에임 정말 못하죠. 저는 그냥 애들 처리용으로 궁을 쓰겠습니다. 빠셰. 와, 일피나무 실, 나이스! 발리님이 끝내버렸습니다. 그러면 여덟 개 획득! 잠깐만요. 전투 기록 좀 보겠습니다. 상대 누가 이십, 십, 십 레벨이었던 것 같은데. 상대 파이퍼가 십 레벨이었어요. 네, 슛다운했다가 레온이랑 쓰려면 정말 좋겠죠. 근데 유수님이 하이스트를 한다니까? 어, 슛다운이네. 네, 그럼 바로 가겠습니다.
네, 상자가 없을 줄 알았는데 있네요, 다행히. 유준이 렉버그가 걸린 모양이에요. 샤라라. 네, 저기 콜트랑 레온팀이 있었어요.
렉버그는 아닌데, 어, 그 뭐지? 어, 조종기가 너무 멀리 있어갖고.
샤라라. 저런 것. 나이스. 아, 콜트가 좀 짜증나네요. 근데 다이너가 있으니까 좀 불편하네요. 나이스. 샤라라, 샤라라. 네, 셀리도 죽였고요.
아!
어, 왜 죽었어요?
레온과 콜트가 날 괴롭혔다. 레온 콜트한테는 인간적으로 당할 수밖에 없는 거 인정하죠?
네.
아.
아, 뒤지게 해주세요. 바보 똥꾸고요. 나 부활하면 너 뒤지는겨. 튀세요, 튀세요. 일단 튀세요. 바보 아니야? 저는 은신술하고 근접하겠습니다. 나이스. 네, 이렇게 두 명이 샤라라 샤라라. 나이스.
샤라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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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라랄.
네, 계속 쫓아가세요. 나이스. 네, 유주님의 활약 덕분에 막 중간에 살아나는 것 덕분에 우리 저희가 이겼습니다. 일 위를 했고요.
네, 제가 어, 면역이 그때 있어갖고 면역 덕분에 이긴 것 같아요.
면역이 없었으면 못 이겨.
셀리 엘프리모 있어요.
조심, 조심. 아, 조심하세요. 팀이 무슨. 저희는 아, 뭐래 진짜.
자기네들이 공격했으면. 뭔 티밍이야, 이놈 새끼야.
이, 여기 나온. 아, 십,
스타파워야?
십 레벨 스타파워야. 바보 아니야, 콜트? 저거? 저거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니야? 바보여가지고. 이 개새끼야. 궁을 어디다 쓰냐?
면역이 떨어져갖고 내가.
에헤헤. 유준이 고고기 방패. 네, 궁이 찼고요.
고기방패가 아니라 고무기 방패 아니야?
깡통 방패다, 깡통 방패. 튀세요!
아,
튀라고 했잖아요.
궁이 지금 찼어요.
이럴 땐 튀는 게 제맛? 아,
혼자 치는 것 보소.
튈 수밖에 없지. 나이다. 아, 왜 여기에서 생성되지? 어, 엄마. 나이스. 아, 정신이 없어요. 아, 엘프리모 진짜 짜증나네. 아. 와, 파워큐 실화야? 네. 이렇게 된 이상 다시 하이스트다. 어, 불이 되면 할만하니까 하이스트도 불이 있으면 할만하죠. 유주님이 일단 방어를 하겠습니다. 유주님이 일단 방어를 할 거예요. 그지, 유준아?
어, 아예, 네.
크로우 나와라! 비밀의 크로우. 아예, 야! 크로우 나고 싶은데 전설을 때리면 어떡해. 아, 상대도 불이 있네. 아, 근데 궁 벌써 찼죠. 크로우 나와라! 크로우 나와. 크로우. 아, 와리가리!
내 후문부터 보고 있다.
네, 은신 쓰고 저는 가겠습니다. 버텨주세요, 유주님.
이거 사기야. 아니, 세 명이 나한테 와갖고.
네, 당연하죠. 어, 저는 일단 가겠습니다.
아니, 지금 내가 두 명은 죽였는데, 엘프리모, 아우!
드디어.
에이치피만 있었어도.
아! 엘프리모 조심하세요.
아, 지금 셋이 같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나이스! 아, 아.
불, 어, 전체 공격으로 바꿔드리면 안 돼요?
조금만 버티세요. 제가 이거 부수고 있거든요. Nice. Nice! Nice!
나 마지막에 궁 안 탔음.
스타 플레이였다가 유주님이 막발에 날려버렸습니다. 하이스트 위험하니까 안 하겠습니다. 하이스트 너무 무서워. 촬영한 지 십칠 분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안녕히 계세요. 저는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